안녕하세요, 유미입니다. 오늘은 제가 무슨 맵인지 정체불명 맵을 또 가져왔어요. 아, 징징이들. 아, 내 얼굴 가리잖아. 정체불명 맵을 가져왔는데 뭔지 모르겠어요, 저도. <laughs> 저도 모르겠어요. 일단 영어를 대충 읽어보겠습니다. 뭔 말인지 모르겠고요. 주민들이 제일 많네요. 야, 내가 먹을 건데 왜? 잘 먹었다. 이거 상자. 아, 미안해, 미안해. 비켜줄래? 가. 언니, 이러면 진짜 제가 곤란하죠. 아저씨, 아저씨 비켜. 아무것도 없었어. 이건 주민들이 서글서글하네. 오, 요 중국이에요? 응? 트리타운 포누나인데 어디부터 가볼까요? 일단 여기부터 가볼까요? 여기 트리타운인가? 트리타운. 아, 제가 얘기했어. 미로 찾기예요? 아니, 유팜느키 이씨, 누구 쓰다 만 거야. 아! 안 보인다. 풀네. 이씨. 영어 울렁증이 생겨. 몰라고 거리는지 모르겠다. 이거 나가는 것도 불편할 건데. 나가는 것도 불편할 것 같아.
어머? 뭐라고 거리는지. 오, 아, 다이아나 주지. 안 되겠어요. 이 최종의 무기. 흐흐흐흐. 그냥 앞으로 쭉. 마이크 안 들려요? 제게 렉 걸려서 그런가 봐요. 고쳐야 되는데 안 고쳤어. 이거 아까 봤던 거죠. 아. 이게 뭐지? 스켈레톤? 아니, 왜 skeleton spawner가 여기 있는지 모르겠다. 엄미, 뭐 어떻게 한 거야? 아, 참. 헛! 별로 아니네. 알았어. 활을 쏴볼까요? 예, 어머나, 불 지펴놓고 누가 그랬어. 우리 저기로 가볼까요? 저기? 끊겨. 이것 때문에 소리가 안 들리는 것 같아. 제가 다음에는 자막 하고 싶... 오! 얘네들 키스하는 거예요. 야해. 이게 뭐지? 백작가인가? 관심. 뭐지?